알씨라이프입니다. 제품은 사십, 어, P, 이게 사공팔인가요? 어, 맞죠? 피 사공팔. 여러분들 이게 그 에이치지라고 예전에 그냥 조금 이제 허접하게 만들었던 애들이 요즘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옛날에는 정말로 이렇게 좀, 좀 실망감 들었던 회사인데 좀 요즘 잘 만들더라고요. 요즘 일자가 되잖아요. 근데 이쪽으로 일자에서 뭐가 뚝 튀어나왔죠. 그래서 와이드너를 달았습니다. 보시면 와이드너 이렇게. 또 이거 와이드너에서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었어요. 단점 뭐냐면 그 옆에 보시면 여기에, 어, 펜더 안쪽으로 이렇게 다는 그런 조금 단점이 있네요. 그러니까 물론 사이즈가 조금 길 수 있어요. 그렇지만은, 어, 하나님께서 이렇게 두 가지가 있으니까요. 나중에 뭐 넘어지는 것 같다 그러면은 요거 끼우면 되겠고요. 넘어지지 않겠다 그러면 그냥 노멀로 되어 있는 요거. 예. 여기 아마 사 밀리미터 정도 돼 보이는데요. 사 밀리미터짜리 쓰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은 요거를 이만큼 넓은 걸 쓸 수 있지만, 자, 제가 지금 기어 쪽도 보시면요. 보통 기어는 이제 수평으로 되어 있는 이런 기어죠. 보세요. 수평으로 되어 있는 이런 기어인데요. 이렇게 된 기어가 안쪽으로 기어 축이 여기 있으면서 또 밑으로 내려서 한쪽으로 들어, 더 옆으로 갔죠. 이런 게 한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틀어주는 기어가 있어요. 이게 트랜스 기어라고 하는데, 이런 기어이기 때문에 지상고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. 그러니까 기어 박스가 여기 있어가지고 기어 박스가 계속 가는 게 아니라 기어 박스가 이렇게 위로 올라갔어요. 그래가지고 아주 좋은, 예, 지상고도 또 확보되는 그런 차가 되겠습니다. 실차와 알씨카의 만남이라고 보시겠죠. 이렇게 안쪽까지 실차와 알씨카의 만남처럼 되어 있으니까요. 그리고 피 사공일, 어, 알씨라이프 사이트 보시면 피 사공일처럼 나올 거예요. 이런 옵션 타이어를 바꿨습니다. 타이어는 바꿨어요. 타이어는 좀 끈적끈적한 걸로 바꿨는데, 기존 타이어가 이렇게 조금 작기도 하지만, 어, 사막 색깔이다 너무 지루하시니까 약간 더 좀 좋은 이제 타이어 재질로 되는 걸로 해서 그립도 되게 좋더라고요. 이걸 바꿨습니다. 오케이. 유튜브 검색에 알씨라이프 피 사공일 검색해주세요. 피 사공일. 좋아, 좋아. 짠.